2025년 12월 5일 아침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 이커머스 탈쿠팡 움직임, 경쟁 심화. 쿠팡의 개인정보 유출 사태 후 고객 이탈 조짐이 보이자 이커머스 업계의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네이버, SSG.com, 11번가 등 경쟁사들은 멤버십과 혜택을 강화하며 쿠팡 고객 유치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쿠팡의 배송 경쟁력 때문에 이탈이 제한적일 것이라는 시각도 있습니다. 한편 쿠팡 입점 소상공인들은 주문 감소로 인한 매출 타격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 AI 역구조조정 심화, 청년 일자리 감소, 중장년 일자리 증가. 인공지능, 즉 AI 확산으로 기업들이 인력 효율화에 나서면서 전문직 신입 일자리가 위협받고 있습니다. AI가 대체하기 쉬운 정형화된 업무를 하는 청년층의 채용 수요가 줄어드는 반면 경험과 사회적 기술이 필요한 중장년층의 일자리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AI 시대에 맞춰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역할에 집중하는 업무 구조 변화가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세 번째 소식, 캄보디아 러시아 중국인 관광객 무비자 입국 허용. 캄보디아가 내년 6월부터 10월까지 중국인 관광객에게 무비자 입국을 시범 운영합니다. 러시아 또한 상호 조치로 내년 9월까지 중국인 관광객과 사업가에게 무비자 입국을 허용했습니다. 이는 코로나19 이후 중국발 관광 수요를 선점하고 양국 간 경제 및 문화 교류를 확대하기 위한 경쟁으로 풀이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날도 춥고 지역별로 빙판길이 심하니 운전 조심하세요.